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CUB 전대방송입니다. 지금부터 10월 31일 목요일에 저녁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CUB. 오늘의 헤드라인입니다. 우리 대학이 매년 4만여 권의 이상의 도서를 폐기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우리 대학 연구원 62명이 세계 2% 과학자 명단에 올랐습니다. 우리 대학이 1.5도씨 포럼과 주식회사 그리코와 협약을 맺고 대학 ESG 경영에 나선다고 전했습니다. 지난 25일 암 전문병원인 화순전남대병원이 개원 20주년 기념식 및 미래의료혁신센터 준공식을 개최했습니다. 자세한 소식 잠시 후에 전해드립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우리 대학이 매년 4만여 권 이상의 도서를 폐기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대학별 구입 대비 폐기율은 서울대가 404%로 가장 높았으며 전북대 239%, 경상국립대 152%, 전남대 139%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도서 폐기율을 비롯해 한 번도 이용되지 않은 도서들의 비율도 높았습니다. 이에 대해 문정복 의원은 대학은 학생들의 여러 소양을 쌓는 중요한 공간으로 교양과 지식을 쌓기 위해선 도서관 내 다양한 도서가 들어서야 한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대학 구성원들의 서적 이용량을 늘려 읽히지 않고 버려지는 책들이 없도록 각 국립대학의 세심한 관심이 필요하다고 덧붙였습니다. 두 번째 뉴스입니다. 우리 대학 연구원 62명이 세계 2% 과학자 명단에 올랐습니다.
글로벌 정보 분석 연구 논문 출판 기업인 엘스비어와 미국 스탠퍼드 대학이 발표한 2023 세계 최상위 2% 과학자 명단을 분석한 결과 전남대 소속 62명이 포함됐습니다. 이 명단은 22개 과학 분야와 174개 세부 분야별로 최소 5편 이상 논문을 발표한 전 세계 연구자를 대상으로 합니다. 또한 우수학술 논문 인용 지수인 스코퍼스에서 제공한 데이터베이스로 산출한 논문의 피인용도에 따른 영향력을 기준으로 선정되는 명단입니다. 우리 대학 관계자는 대학의 연구 역량이 세계 과학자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었다며 더 두텁고 세심한 지원으로 연구 중심 대학으로 위상을 강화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마지막 뉴스입니다. 우리 대학이 1.5% 포럼과 주식회사 그리코와 협약을 맺고 대학 ESG 경영에 나섭니다. ESG는 환경, 사회, 지배구조의 영어 약자로 기업이나 기관이 환경 문제 등에 있어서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번 협약은 기후위기의 심각성을 대중에 적극적으로 알릴 필요가 있으며 지속가능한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서는 대학과 기업의 긴밀한 협력이 필요하다는 계기로 진행됐습니다. 정성택 총장은 이번 협약이 그동안 우리 대학이 에코캠퍼스를 구축하기 위해 노력했던 것의 연장선이라고 전했습니다. 마지막 뉴스입니다. 지난 25일 암 전문병원인 화순전남대병원이 개원 20주년 기념식 및 미래의료혁신센터 준공식을 개최했습니다. 화순전남대병원은 올해 4월 20주년을 맞았지만 집단 사직 등 의정 갈등으로 인해 이뤄져 이번 미래의료혁신센터 준공식과 함께 개최됐습니다. 이번 준공식에서 민정준 화순전남대병원장은 제2국립암센터 건립 추진 등 새로운 미래 비전을 제시했습니다. 이어서 새로운 미래 비전이 지역 암 진료의 획기적인 발전을 이뤄내기 위해 꼭 필요한 일이라고 전했습니다. 또한 천혜의 자연환경 속에서 질병과 마음을 치유하는 병원, 혁신 기술로 미래를 여는 병원, 지역사회에 공헌하는 병원을 목표로 세계 최고의 암 병원이 되겠다는 의지를 내비쳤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미래의료혁신센터는 화순군에 마련된 국가 첨단전략산업 바이오 특화단지의 거점으로서 차세대 백신과 면역치료 분야의 중심지로 운영한다는 계획을 밝혔습니다. 11월 1일 금요일의 날씨입니다. 내일은 최저기온 14도, 최고기온은 18도입니다. 서늘한 날씨가 지속되며 온종일 비가 올 예정입니다. 다들 따뜻하게 입으시고 우산 꼭 챙기시길 바랍니다.